또 있어, 또. 아, 나 미치겠네, 이거 진짜. 그들이 왜 자꾸 여기로 오는 거야? 할 수 있어, 잠깐만. 어, 어떻게 들어오는 거지, 이 안으로? 아, 눈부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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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어. 잡았다. 이것들 진짜 돌았나? 왜 쌍으로 여기 나타나고 지랄들이야. 에이씨, 진짜 또 한 마리 잡은 거 봐. 어, 얘는 아직까지 또 살아있네? 웬일이야, 웬일이야. 얘네 진짜 생명을 죽이다 발로 밟아야 되나? 이거 봐, 두 마리. 어, 탄 냄새. 어. 저 어디로 들어오는 거지, 대체? 아, 짜증나. 스피커드. 에이씨, 진짜, 진짜. 얘는 아까 죽, 첫 번째 죽, 아까 죽인 건데 이건 아직도 살아있고. 또 있어. 아, 뭐야, 얘네 말벌 집 지었나? 아직도 살아있어, 아직도. 즐기다 즐겨. 집을 지었나, 이 새끼들이. 어. 와, 뭔 생명력이 이렇게. 또 있어, 또. 아, 나 미치겠네, 이거 진짜. 그들이 왜 자꾸 여기로 오는 거야? 할 수 있어, 잠깐만. 아, 어떻게 들어오는 거지, 이 안으로? 아, 눈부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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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어. 잡았다. 이것들 진짜 돌았나? 왜 쌍으로 여기 나타나고 지랄들이야. 에이씨, 진짜 또 한 마리 잡은 거 봐. 어, 얘는 아직까지 또 살아있네? 웬일이야, 웬일이야. 얘네 진짜 생명을 죽이다 발로 밟아야 되나? 이거 봐, 두 마리. 어, 탄 냄새. 어. 저 어디로 들어오는 거지, 대체? 아, 짜증나. 스피커드. 에이씨, 진짜, 진짜. 얘는 아까 죽, 첫 번째 죽, 아까 죽인 건데 이건 아직도 살아있고. 또 있어. 아, 뭐야, 얘네 말벌 집 지었나? 독하다, 독해. 언제 좀 양지르고. 안 되겠다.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. 이래도 살아있어, 이래도 아직도. 헐.